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 얼마나 그 나라 때문에 많이 염려하고 걱정하면서 힘들게 지내십니까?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감정으로 잠을 이루지 못하고 기도하면서 몸부림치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같은 마음으로 같이 있습니다. 제가 11월 7일에 그 서울에 일이 있어서 제가 갔는데요. 그때가 이제 대통령께서 국민 담화를 하는 날인지도 저는 모르는 상태로 갔는데, 제가 역전에서 역에서 택시를 탔는데 그 택시 기사님께서 그 대통령께서 국민 담화하는 것을 제가 타자마자 이렇게 틀어주셨어요. 그런데 이제 그때 대통령의 목소리가 나오는데 갑자기 제 여기에 울컥하면서 막 눈물이 쏟아지면서 성령의 감동이 오면서 음성이 들렸습니다. 이 사람이 마음은 바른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고, 그 바르다라고 하는 그 표현의 의미 두 가지를 이어서 감동하셨는데, 그것은 사심이 없는 사람이고, 두 번째는 정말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이다라는 그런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얼마 후에 저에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는데, 이 북한군이 다 이 대한민국을 점령한 거, 그거를 또 성전에서 잠을 잘 때 그걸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하나님께 여쭙고 있는데, 이제 12월 3일 비상계엄령이 떨어지면서 이제 제가 점차적으로 아, 이게 이거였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됐고요. 그때부터 저는 한순간도 긴장을 놓칠 수 없이 주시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바른 정보를 제공하려고 영상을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내면서 그러고 있었습니다. 제가 이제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서울에 가서 정말 온종일 여기저기 다 국회의사당이고 광화문이고 뭐 용산이고 다 다니면서 기도하면서 이렇게 다녔는데, 마지막 간 곳이 용산이었어요. 근데 용산에 갔을 때 그 국회의사당과 여러 가지 영적 분위기를 저는 읽을 수가 있었고요. 근데 그 중에 대통령을 격려하는 화환이 엄청나게 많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하루 종일 걸어 다니면서 여기도 가고 저기도 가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피곤해서 이 화환이 어디가 끝인가를 가다가 가다가 저는 그냥 아, 못 가겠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언론에서는 드문드문 있는 그 화환 몇 개를 해놓고 40여 개의 대통령을 응원하는 화환이 도착했다 그러는데, 제가 볼 땐 수천 개입니다. 그리고 제가 직접 확인했을 때 이게 한 줄로 되어 있는 게 아니라 겹쳐서 겹쳐서 있는 거예요. 겹쳐서 있고 건너편에도 있고. 그래서 이것은 그만큼 생생하게 살아있는 국민들의 나라를 생각하는 정서를 그대로 반영하는 것이고요. 정말 하나님께서 이 정도로 이 언론들이 거짓으로 완전히 덮여 있다는 거. 그거를 보여줘요. 40여 개의 화환이 있다라고 드문드문한 거를 기술도 좋죠. 그걸 찍어가지고 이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게 얼마나 지금 거짓된 것인가를 저에게 보여주었고 하나님께서 많은 감동들을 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매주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초자연적인 역사를 하셨는지 설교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제가 올리려면 이게 더 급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좀 더 도와주고 깨워주려고 지금 계속 이제 바른 보도를 하고 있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에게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가 새벽에 설교한 것은 우리의 모든 희망을 하나님께 둘 때 하나님은 역사하십니다. 어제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 수많은 그 화환, 격려 화환을 방화를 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소방관들이 출동해서 이제 그걸 진화 작업을 하고 그러는데 이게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지금 급속도로 대통령을 체포하려고 엄청난 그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게 눈에 확연히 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금식하면서 또 여러분들 할 수 있는 여건을 다 동원해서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가야지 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 뜻이 있다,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에 굉장한 속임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승리를 우리에게 주신다 해도 거기에 우리의 몫이 있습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설교한 거 이제 좀 올라가는데요. 여호사밧 왕이 정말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온 국민들 어린아이까지 다 금식하면서 기도해요. 우리의 최소한의 것을 하나님이 하시기를 원하시고 하나님은 초자연적인 방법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제가 이제 새벽 기도 후에 운동을 하고 이렇게 이제 말씀을 보는데 하나님께서는 나그네를 보호하시고 고아와 과부를 돌보시지만 악인의 계획은 좌절시키신다.
저들의 교묘한 그 완벽할 것 같은 그런 계획들이 좌절되고 완전히 부끄러움을 수치를 당하게 해달라고 여러분 계속 기도하시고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개입해달라고 기도하시고요. 여러분 강력하게 대한민국을 살리는데 여러분 책임을 다해야 됩니다. 여러분 책임감이 없는 것은 정말 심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에서나 그 책임감, 국민으로서의 책임감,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는 그 책임감, 특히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강력한 무기를 가지고 있잖아요. 영적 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다 사용하셔야 됩니다. 선포하고 기도하면서 여러분 하나 되어서 대한민국을 세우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정말 이 고독하게 똘똘 뭉쳐서 우겨싸임 속에서 있는데 하나님이 그를 붙드실 것이고 여러분들이 강력한 기도로 그분이 더 담대하게 초연하게 나갈 수 있도록 순간순간 하늘의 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 많이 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여러분의 힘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가는 데 쓰임 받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